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우리 4월 14일 본문입니다. 신명기 1장 1절부터 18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한 절씩 저와 여러분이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이것은 모세가 요단강 동쪽 광야에서 모든 이스라엘 사람에게 선포한 말씀이다. 그때에 그들은 숩 가까이에 있는 요단 계곡에 있었다. 한쪽에는 바란 마을이 있고 다른 한쪽에는 도벨과 라반과 하세롯과 디사합의 여러 마을이 있는데 바로 그 사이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었다. 호렙에서 세일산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까지는 열하루 길이다. 이집트에서 나온 지 40년째가 되는 해의 11째 달 초하루에 모세는 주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라고 명하신 모든 것을 그들에게 말하였다. 이때는 모세가 헤스본에 사는 아모리 왕 시혼을 치고 아스타롯과 에드레이에 사는 바산 왕 옥을 무찌른 다음이었다. 모세는 요단강 동쪽 모압 땅에서 이 율법을 설명하기 시작하였다. 우리가 호렙산에 있을 때에 우리 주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이 산에서 오랫동안 머물렀으니 이제 방향을 바꾸어 나아가 아모리 사람의 산지로 가거라. 그 인근 모든 지역, 곧 아라바와 아랍 산지와 평지와 남부 지역과 해변으로 가거라. 또 가나안 사람의 땅과 레바논과 저 멀리 있는 큰 강 유프라테스 강까지 가거라. 내가 너희 앞에 보여주는 이 땅은 나 주가 너희에게 주겠다고 너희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한 땅이니 너희는 그리로 가서 그 땅을 차지하여라. 그때에 내가 당신들에게 말하였습니다. 당신들을 지도할 책임을 나 혼자서 질 수 없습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을 불어나게 하셔서 오늘날 당신들이 하늘의 별처럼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주 당신들의 조상의 하나님이 당신들을 1000배나 더 많아지게 하시고 약속하신 대로 당신들에게 복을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나 혼자서 어떻게 당신들의 문제와 당신들의 무거운 짐과 당신들의 시비를 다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당신들은 각 지파에서 지혜가 있고 분별력이 있고 경험이 많은 사람들을 뽑으십시오. 그러면 내가 그들을 당신들의 지도자로 세우겠습니다. 그러자 당신들이 나에게 대답하기를 말씀하신 대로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였습니다. 그래서 나는 당신들 가운데서 뽑은 지혜가 있고 경험이 많은 사람들을 당신들 각 지파의 대표로 세워서 그들을 각 지파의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으로 삼았고 각 지파의 지도자로 삼았습니다. 그때에 내가 당신들 재판관들에게 설명하였습니다.
당신들 동족 사이에 소송이 있거든 잘 듣고 공정하게 재판하시오. 동족 사이에서만이 아니라 동족과 외국인 사이의 소송에서도 그렇게 하시오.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재판을 할 때에는 어느 한쪽 말만을 들으면 안 돼요. 말할 기회는 세력이 있는 사람에게나 없는 사람에게나 똑같이 주어야 하오. 어떤 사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마시오. 그리고 당신들이 판단하기 어려운 것이 있거든 나에게로 가져오시오. 내가 들어보겠소. 그때에 나는 당신들이 해야 할 일을 모두 가르쳐 주었습니다. 아멘. 오늘부터 신명기를 새롭게 시작하게 됩니다. 신명기의 이 이름은 갱신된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영어로 표현하면 리뉴얼, 갱신되었다, 리뉴얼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이 갱신되다는 의미는 이미 있던 것을 고쳐서 새롭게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의 명령을 또 새롭게 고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해야 하는가가 질문이 생기겠죠. 시내산에서 이 백성들이 받은 하나님의 언약이 있었죠. 그렇지만 이 언약이 미비하거나 수정되어야 하거나 보완의 필요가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완벽한 하나님의 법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리뉴얼한다, 새롭게 고쳐서 이야기한다는 이 말은 수정하거나 보완한다는 말이 아니라 대상이 바뀌었기 때문에 새롭게 이야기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출애굽한 1세대는 이미 우리 앞전에 민수기를 통해서 다 살펴보았지만 불순종의 세월을 광야에서 보내면서 모두 죽고 말았습니다. 이제는 새로운 세대가 이제 등장한 거죠. 1세대는 다 사라졌기 때문에 2세대, 새로운 세대가 등장했는데 이제 이 2세대가 가나안 땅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에 들어갈 이렇게 차례가 되었습니다. 출애굽 2세대들이 이제 이 땅 앞에서 새롭게 약속된 땅 앞에서 새롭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제 갱신하다라는 표현을 쓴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를 통해서 갱신하시는 율법에 대해서 이제 오늘부터 이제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바뀐 대상들에게 그들의 부모 세대와 체결하신 언약을 갱신하시면서 제일 먼저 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일 먼저 하시는 것이 1장부터 5장에 나타나 있는 것인데, 이것은 부모 세대가 40년간 광야에 이제 방랑 생활을 하게 되었는데 그 이유를 설명하는 역사 회고 장면입니다. 1장부터 5장이 하나님께서 이것 신명기를 시작하시면서 이제 이 역사 회고를 제일 먼저 하고 계시는 거죠. 이 역사 회고는 단순히 과거를 알려주는 차원이 아닙니다. 또는 과거를 통해서 너희 잘못이 이런 것이니까 너희 잘못을 지적하겠다, 이런 차원도 아니죠. 과거를 회고함으로 이 세대들이 앞으로 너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이다, 너희가 1세대들이 하지 못한 이루어야 할 목표가 이것이다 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차원입니다. 이런 것들을 상기시켜서 가장 중요한 너희의 임무는 이런 것이다 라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함이라는 거죠. 출애굽한 2세대들은 1세대들이 이루지 못한 약속의 땅을 차지하여서 하나님의 새로운 나라를 만드는 것을 해야만 하는 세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들은 정체성을 다시 확고하게 세우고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필요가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정체성 세우기. 우리 지난 2020년에 있었던 도쿄올림픽 여자 배구를 우리 다 기억하실 것입니다. 도미니카 공화국 경기였던 것 같은데 처음에는 잘하고 있다가 계속해서 밀리게 되는 거죠. 이제 전세가 역전이 되어서 지게 생겼습니다. 그때 이제 주장이었던 김연경 선수가 했던 말이 우리 잊혀지지 않죠. 할 수 있다. 해보자. 후회 없이 막 후회 없이 계속 이렇게 외쳤던 장면이 기억이 납니다. 대표 선수로서의 정체성을 계속 부각시키고 우리가 이겨야만 하는 이유를 계속 이렇게 응원하는 주장의 목소리였죠. 그래서 다시금 정체성을 다잡는 그 멋진 기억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것이다. 신명기는 그러한 책이다 라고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본문 말씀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무엇이냐, 정체성 세우기 위해서 가장 먼저 꺼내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할 때 15절부터 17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당신들 가운데서 뽑은 지혜가 있고 경험이 많은 사람을 당신들 각 지파의 대표로 세워서 그들을 각 지파의 천부장, 백부장, 50부장과 10부장으로 삼았고 각 지파의 지도자로 삼았습니다. 그때 내가 당신들 재판관들에게 명령하였습니다. 당신들 동족 사이에 소송이 있거든 잘 듣고 공정하게 재판하시오. 동족 사이에서만이 아니라 동족과 외국인 사이의 소송에서도 그렇게 하시오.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재판을 할 때는 어느 한쪽 말만을 들으면 안 돼요. 말할 기회는 세력이 있는 사람이나 없는 사람에게나 똑같이 주어야 하고 그 어떤 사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마시오. 그리고 당신들이 판단하기 어려운 것이 있거든 나에게로 가져오시오. 내가 들어보겠소. 바로 새 나라는 명백히 정의와 공의가 바로 세워져야 함을 말하는 것이죠. 정의와 공의가 바로 서려면 재판을 잘 해야 하겠죠. <clears throat> 왜 이것을 먼저 꺼내시느냐? 고대 사회는 약육강식의 사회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그 고대 세계의 정의는 힘이죠, 힘. 그들에게 공의는 힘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새롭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서 세울 나라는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법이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이 그 기준을 세워 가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에 충실한 백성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법을 따르는 것이 정의와 공의인데 그것을 실효적으로 판단해 줄 사람이 필요하겠죠. 모세 혼자서는 감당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동역하여 재판하는 사람들을 세워 놓았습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이 다스리는 나라가 되게 해야 한다라는 말을 신명기 처음부터 꺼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백성들의 중요한 정체성 중에 하나다라는 것이죠. 이 2세대 가나안 출애굽자, 가나안에 들어갈 2세대 출애굽 백성들이 다잡아야 할 정체성 1호다라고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올바른 공의와 정의가 세워지는 것, 그것이 바로 이들의 중요하고 중요한 정체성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를 또 살펴볼 때에 우리도 우리 말씀으로 다스림을 받아야 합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은 모두 아주 복잡다단해졌죠. 그래서 흔들리고 좌지우지되는 삶을 살아가기가 일수입니다. 그럴 때마다 오늘 신명기 처음 시작하는 이 서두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가이드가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기준이 무엇이 되어야 하는지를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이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공의와 정의를 세우라고 하는 것처럼 오늘날 이 시대에도 정말 진리가 무엇인지 어렵 정도로 혼란스러운 시대에 기준이 무엇일까 할 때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살아내어야 하는 것이 우리의 본분이다. 정체성이다. 라고 적용하는 오늘 지혜로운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기도하실 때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옷매무새를 가다듬고 주의 말씀으로 빛을 삼아 우리의 정체성으로 삼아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내 삶을 다스리는 것이 되게 주님 도와주십시오. 내 삶을 다스리고 내 가정, 그리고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이웃이, 그리고 이 나라와 민족이, 그리고 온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고요. 두 번째, 오늘 기독교 유적지 탐방단이 2박 3일 일정으로 오전 10시에 출발합니다. 21명이 출발하는데 모든 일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순적한 일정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오늘 금요일입니다. 우리 모든 목장이 또 만남을 가지고 목장 모임을 할 텐데 이 목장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게 하여 주시고 목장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세워져가는 귀한 목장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돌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